중에 여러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지요. 그런데 그런 중에도요, 참 어쩌면 이렇게 나와 다를까 싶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요, 참 재미있는 것은 이렇게 나와 다른 사람들을 어쩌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로 만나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멀리 갈 데도 없습니다. 결혼해서 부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좋아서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살았는데도요, 생각해 보면 여러분 얼마나 다른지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 사람이랑 이렇게 결혼했을까 싶을 정도로. 근데 심방을 하면서 보면은요, 그런 경우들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아요. 어쩌면 그렇게 서로 다른지. 그런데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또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고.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요, 나에게 있어서 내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사람들이 나와 꼭 같지만은 않고 오히려 나와 참 많이 다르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요, 문제는 그렇게 나와 달라서 불편하기도 하고 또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하고 싫기도 해서 그래서 갈등도 하고 싸우고 그러던 사람들이 사실은 어때요? 시간 지나놓고 보면 그 사람이 그렇게 귀한 사람이었고 그렇게 나한테 꼭 필요한 사람이었더라 라고 하는 것을 언제 깨닫게 되느냐? 꼭 시간 지나서 깨닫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요, 여러 다양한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보면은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할까, 일을 할까, 신앙생활을 할까 싶었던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참 믿는 방법이 달라요. 그런데 시간 지나놓고 보면은요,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있어서는 참 필요한 사람이었구나 하는 거를 뒤늦게 깨닫게 되고요. 아, 저 사람이 나랑은 좀 달랐기는 했지만 그래도 나한테 있어서 꼭 필요한 좋은 사람이었구나 깨닫게 되기도 하고, 꼭 시간 지나서 이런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같이 있을 때 불편할지라도 여러분 같이 있을 때에 그 사람을 알아봐 주는 것이 참 중요하다 싶어요. 꼭 시간 지난 다음에, 사람 떠난 다음에 그 사람을 알아봐 주고 그 사람이 나에게 중요한 사람, 소중한 사람이었음을 뒤늦게 깨닫고 후회하기보다 다소 불편하고 나와 다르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알아봐주고 인정해 줄 줄 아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니까 사람이 다 똑같을 수가 없더라고요. 교회에서도요, 사고를 치는 사람이 있고요, 사고 수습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고를 치면서도 동시에 사고를 수습하는 사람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거의 그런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사고를 치는 사람은 사고를 치고요, 수습을 잘 못하고요. 또 수습을 잘하는 사람은요, 또 사고를 안 쳐요. 일을 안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요, 이 두 사람이 서로 안 맞는 거예요. 사고 치는 사람은 수습하는 사람을 보고 재미없다 그러고요, 도전적이지 않다 그러고요. 근데 또 수습을 잘하는 사람은요, 사고 치는 사람을 보고요, 왜 맨날 저렇게 사고를 치고 뒷감당을 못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느냐고 맨날 또 투덜투덜 거리면서 수습하고 계시고요. 보면은 사고 치는 사람과 수습하는 사람이 관계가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딱 만나 있을 때 교회가 참 재미있게 돌아가고요. 또 교회가 힘있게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정말 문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정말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좀 못한다 할지라도, 좀 사고를 친다 할지라도, 접시 깬다 할지라도 예, 설거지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고요. 사고 치는 사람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런데 사고만 치면 또 안 되겠더라고요. 교회에는 또 수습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는 자꾸만 사고를 쳐야 되고요. 사고 치는 사람 보고 뭐라고 하면 안 되고요. 또 수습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뭐 좀 투덜투덜 거린다 할지라도 예, 수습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야 또 교회가 움직여지고요.
요즘에 이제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회 학교 학생들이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저렇게 와서 교회에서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학교 학생들이 와가지고 성탄 준비만 쫙 하고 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근데 그러지 않아요. 와가지고요, 교육실을 다 뒤집어 놓고 갑니다. 어지럽혀 놓고요. 선생님들은 또 교회 학교 아이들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에 즐겁게 올 수 있도록 또 간식이며 뭐며 또 만들어서 다 제공을 하잖아요. 아유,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럼 미리 와가지고요, 시간 들여서 돈 들여서 아이들 간식 사 먹이고 간식 만들어주고 그리고 연습까지 시키고 그러면은요, 그 선생님들이 수습할 시간이 별로 부족해요. 힘도 부족하고요. 그래서 보면은요, 성탄절 연습하고 간 다음에 보면은요, 얼마나 지저분한지 몰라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또 투덜투덜 거리게 되잖아요. 교회학교 교사들 와서 연습했으면 뒷마무리까지 깨끗하게 해놓고 가야지. 이렇게 다 어지럽혀 놓고 간다고. 맞는 말인데요. 그래야 되는 게 맞는 말인데요. 그렇게까지 힘이, 그렇게까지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수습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와서 어지럽혀져 있는 것을 보면, 아, 성탄절 연습 준비하느라고 수고들 했구나, 애썼구나 하면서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 정리해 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정리를 해주고 수습은 안 해주고 아주 그냥 교회 와가지고 난장판을 만들어 놨다고, 아주 지저분하다고 이렇게 불평하는 소리 그리고 지적하는 소리만 한다면, 그러면 여러분 성탄절 아마 준비 못할 거예요. 마음 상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예, 우리는 서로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 어떤 사람은 저런 사람. 그래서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못마땅하기도 하고요. 그런데요, 시간 지나놓고 보면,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없는 부분이 있었구나. 저 사람이 있어서 그래도 이런 좋은 점이 있었고, 또 저 사람이 저렇게 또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왔구나 하는 거를 깨닫게 되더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뒤늦게 깨닫고 후회하는 사람 되지 마시고요. 그 사람이 최선을 다할 때, 충성할 때 알아봐주고 칭찬해주고 인정해 줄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말씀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다가 이제 돌아가시잖아요. 근데 돌아가실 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51절 말씀을 보면 먼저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게 충실하게 알아본다고 알아보긴 한 건데 이게 조금 이상해요. 그래서 이게 완전하다 할 수는 없는데요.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여러분, 성소 휘장이라고 아시죠? 지성소와 성소를 이렇게 가르는 휘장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봤는데요. 이 휘장이 그냥 이렇게 커튼 하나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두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휘장이 찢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커튼도 찢어지는 거 쉬운 일 아니죠. 아무리 지금처럼 이렇게 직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고대 방식으로 직조한다 할지라도 이게 천이 찢어지는 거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이 성소 휘장이라고 하는 게요, 그냥 한 겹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두꺼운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찢어졌다? 이거 이상한 일이죠. 그런데 더 이상한 거는요, 말씀에 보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쫙 찢어져서 아래로 내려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아래에서부터 위로 찢어졌으면은요, 누군가 사람이 찢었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지성소에 사람들이 이제 나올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전에는 지성소엔 사람들이 못 들어갔잖아요. 대제사장이나 한 번 정도, 1년에 한 번 대속죄일 때 그때 겨우 한 번 들어가는 게 지성소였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 두꺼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사람들이 한 번 볼 수 없었던, 평생 볼 수 없었던 지성소를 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이제는 대제사장이나 사제들의 도움이 없이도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혀 있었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보니까요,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동하고요, 바위가 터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지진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바위가 터졌대요. 야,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닌 거죠. 그리고 여러분 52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게 무슨 말씀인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도 일어났던 모양이에요. 여러분 52절 말씀 보면은요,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이게 도대체 무슨 사건이었는지, 왜 이렇게 기록했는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쨌든 설명하기조차 어려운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이런 일이 일어나도 이게 무슨 일인가 싶고 두렵지 않겠습니까? 아니, 막 멀쩡히 있던 성전 휘막이 찢어지고 뭐 진동이 일어나더니 지진이 일어나더니 바위가 터지고 무섭지 않겠습니까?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막 무덤이 열리고 뭐. 그런데요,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났느냐 보니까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사람들 마음이 어떻겠어요? 혹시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저 사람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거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도 그렇겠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을 했던 로마 군인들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예수님을 희롱하고 예수님을 때리고 가시관 면류관 만들어가지고 머리에 씌우고 못을 박고 채찍질하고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아가지고 세웠던 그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이 죽어가는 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죽으셨는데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정말 우리 한국 사람들 하는 말로 마음 쎄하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래 말하던 사람이래 그러면서 낄낄거리고 얼마나 조롱하고 그랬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이런 지진이 일어나고 하늘이 어두워지고 아마 섬뜩한 마음 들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예수님을 못 박는 데에 앞장섰던 그 일을 했던 로마 군인 중에 한 사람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심히 두려워하며, 54절 말씀 보시면 심히 두려워하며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사람 정말 하나님 아들이었구나. 이 사실을 언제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살아 계실 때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예수님 함께 계실 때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이 사실을 먼저 깨달았더라면, 미리 깨달았더라면 예수님 못 박았겠어요? 예수님 희롱했겠어요? 예수님 채찍질 했겠습니까? 아니지요. 오히려 예수님께서 채찍질 당하실 때 내가 달려가가지고 예수님의 막 등이 되어주고, 그렇죠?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미리 알았더라면 예수님 고난당하실 때 나를 먼저 죽이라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이 로마 군이요, 백부장이요, 언제 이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말했느냐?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뒤늦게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쉬워요. 물론 생각하기에 따라서 돌아가신 다음에라도 예수님을 알아봤으니 다행이다, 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기는 하겠지만, 근데 아쉬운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사람이 꼭 뒤늦게 사람을 알아보고 사람이 꼭 그렇게 나중에 가서 후회를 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절대로 뒤늦게 알아봐서는 안 되는 예수님을 꼭 뒤늦게 알아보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이렇게 뒤늦게 알아본 백부장처럼 여러분 그렇게 뒤늦게 사랑하고 뒤늦게 용서하고 뒤늦게 봉사하고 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 되지 마시고요. 아, 내가 그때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람을 그렇게 미워하면 안 됐었는데, 내가 그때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내가 그때 그 사람을 용서하고, 내가 그때 그 사람을 축복해 줬어야 되는데, 여러분 나중에 가서 뒤늦게 후회하는 사람 되지 마시고요.
있을 때, 열심히 충성할 때, 그때 그를 알아봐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 줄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교회가 부흥하더라고요. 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꼭 교회가 시소를 타요. 한 사람이 열심히 할 때는 다른 사람들이 다 시기 질투하는 마음으로 저 사람 왜 저렇게 나대? 그러면서 끌어내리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잘 또 열심히 하면은요, 다른 사람들은 또 쫙 가라앉아가지고 저 사람은 또 왜 저렇게 나대? 박수를 잘 안 쳐주더라고요. 인정을 잘 안 해주더라고요. 칭찬 잘 안 해주더라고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가 되어져 가는 우리 신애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